안녕하세요. 신중년 어린이입니다. 신중년 어린이 순희 씨예요. 판매 방송만 쭉 하다가 이렇게 솔직한 인터뷰, 저의 이야기, 자영업으로 30년 쭉 가고 있는 저의 이야기를 지금 처음 자영업을 시작하셔야 하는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봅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요. 그 옛날의 모든 어떤 시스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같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아직 우리는 시대가 바뀌었다고는 해도 바뀌어서 가고 있는 거지 지금 갑자기 파란 하늘이 빨간 하늘이 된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 동네에서 내가 거주하고 있는 아니면 어떤 특정한 동네에서 그 지역에서 무엇인가를 해봐야 되겠다. 자영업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그러면서 바뀌어가고 있는 이 시대의 흐름을 내가 하고 있는 내 사업에, 내 장사에 접목시켜야 되는 게 지금의 현 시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물론 저는 30년 자영업을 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 뭐를 했을까? 저는 사실 저도 이제 많은 이런 방송, 유튜브, 책도 보고 하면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하면 행복합니다라고 막 떠들고 얘기를 할 적에 저 사람 행복하지 않다고 본인이 얘기해놓고 왜 행복을 얘기할 수 있을까? 돈을 벌어본 사람이 돈 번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벌어보지 못한 사람이 돈 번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자영업으로 살아보지 않은 사람이 과연 자영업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이제 자영업으로 한 30년 이렇게, 지금도 물론 자영업이에요. 그럼 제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제 가구점 30대 때는 원목 가구점을 한 10년, 8년인가 10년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돈을 벌은 거는 저는 가구점으로 돈을 벌었더라고요. 그 뒤로 이제 식당 한 109평, 대전에서 가장 번화하다고 하는 둔산동에다가 109평짜리 식당을 1년 준비해서 한 3년 한 것 같아요.
그거는 줄 세워서 손님들한테 밥은 먹였는데 결국은 이제 주인한테 쫓겨나는 그런 모양새가 돼버리는 바람에 접는 상황이 됐고, 그 뒤로는 이제 부동산을 또 한 15년 정도, 아마 지금도 제가 부동산 자격증을 갖고 시작을 했으면 아마 부동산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 세 가지 모든 직업은 제가 다 선택해서 했던 직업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가구점도 하고 싶고, 식당도 또 부동산? 아, 좋지요. 뭐 아주 동네방네 뭐 산과 들을 뭐 혼자 막 돌아다니거든요. 가만히 앉아서 하는 그런 부동산이 아니라 물건 찾아다니고, 저는 이제 부동산도 건물하고 토지만 했기 때문에 아주 저 적성에 딱 맞았어요. 네, 사무실에 많이 붙어 있지 않고 그냥 물건 보러 다니고 땅 보러 다니고 뭐 이렇게. 그런데 아마 이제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자격증 있는 분하고 같이 해야 되니까 할만하면 이 양반이 또 어디로 가, 딴 데로 이전해서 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 아유 따라다니는 것도 힘들다 <laughs> 이렇게 하고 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도 그냥 아직도 뭐 조금 좋은 물건 봐달라고 하면 같이 가서 조금 봐주고, 네, 그런 걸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식당 이야기예요. 식당. 제가 이제 최근에도 아들이 굳이 엄마가 그 40대 때 109평 식당에서 했던 그 메뉴, 동태, 황태, 황태구이, 이런 메뉴를 가지고 식당을 꼭 굳이 또 한번 해보겠다는 둘째 아들이 있어서 식당을 했다가 1년 반 만에 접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공간이 식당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공간에서 제가 저의 해야 될 일을 지금 이렇게 순위광목 판매방송 유튜브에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식당 109평을 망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제 유튜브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요즘 들어서는 그 챗 GTP AI라고 하는 아주 멋진 어린이가 태어났잖아요. 그 어린이를 보면 이제 레시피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그 40대 때 20년 전 얘기예요. 20년 전에 식당을 할 때는 전 1년 준비를 했어요. 황태구이를 왜 꼭 강원도에만 가서 먹어야 되나? 이 내륙지방에서도 좀 황태구이를 맛있게 먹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강원도에 인제, 용대리 그 주변에 황태구이집은 다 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 입맛에는 도찐 개찐이더라고요. 그 집만의 어떤 특징이 그 당시에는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야, 이것을 제가 이제 조금 이렇게 음식을 좀 할 줄 안다고 생각을 하니까 남의 집 음식 먹어보면 대략 나오잖아요. 뭐 넣겠는데, 뭐 넣겠는데. 이제 제가 그 용대리에서 그 황태를 크게 식당용으로 제가 이제 주문을 하잖아요. 그럼 보통 100마리짜리는 잘 안 주려고 그래요. 한 200미 이상 그렇게 이제 주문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렇게 주문해서 갖다 놓고 연습하잖아요. 제가 황태구이 정말 맛있게 합니다. 자신 있어요. 제 강원도에 어디 그 대회 있으면 좀 나가고 싶어. 근데 남들이 다 넣는 어떤 것을 하나 안 넣어요, 제가. 이 식당을 109평짜리라고 하는 식당을 제가 그 당시에 대전 둔산동에서 오픈을 해놓고 그때 당시에 아마 임대료가 월 한 600? 600인가 임대료가 그렇게 됐고 주차장을 또 별도로 써야 되니까 주차장 관리비를 주인이 100만 원인가 받더라고요. 100만 원. 그러면 여러분 그 관리비 제가 말씀 안 드렸잖아요. 관리비 뭐 이렇게 하면 인건비 빼고도 거짐. 거기다 인건비 들어가고 하면은 1,000만 원이 넘는 한 달 유지비가. 제 주변에는 식당 하는 분이 없어요. 일가 친척도 없고 내 친구도 없고 주변에 나의 지인도 식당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 근데 제가 식당을 하고 싶어가지고 1년 동안 메뉴 개발과 찾아다니면서 먹는 그런 것을 그 당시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막 그때 양푼이 뭐 동태탕 막 이런 게 막 나올 때야. 그래서 야 나는 막 큰 대로변 복판에다가 109평을 얻어가지고 나도 체인점 내줘야지 하고서 막 전순이 동태마을 해가지고 네, 했었어요. 했는데 한 달 딱 되니까 내가 여기서 돈은 못 벌겠다. 근데 일은 너무 재밌어요. 힘든데 재밌어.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시장을 갑니다. 언니들 다 퇴근하고 나야 내가 우리 집에 나가는 음식에 레시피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탕, 뭐 이거 뭐 전부 뭐 국내산 고춧가루, 마늘, 뭐 그때도 뭐 지금도 똑같았었어요. 다 마늘 지져서 이 극성스럽게. 근데 이게 지지는 게 맛있거든요. 가는 거하고 맛이 달라요. 지져서 뭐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니까 나는 항상 퇴근이 12시, 1시야. 언니들 10시에 퇴근하고 나면 그때서 뭐 부족한 거 지금 오늘 나가야 될 거 찜 다대기, 찜 양념 뭐 이런 거 저런 거 주방에 다 세팅해놔야 이튿날 와서 언니들이 일을 하실 거 아니에요. 나는 매일같이 12시, 1시가 퇴근이고 새벽 5시, 4시면 일어나서 아침 시장을 가야 돼요.
그래도 너무 재밌어. 11시 반만 되면 막 시커먼스. 네, 시커먼스라고 그래. 제가 둔산동이라고 했잖아요. 제 가게 주변에 시청, 뭐 세무서, 거기에 파생돼 있는 세무사무소, 무슨 큰 회사들 뭐 엄청 많잖아요. 그분들이 다 뭐 입고 와요? 시커먼 양복 입고 오시잖아요. 11시 반 되면 오십니다. 그럼 11시 반 되면 109평에 제가 그때 당시 20년 전에는요. 입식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제가 109평을 주방 빼고 나머지 공간을 좌식 조금, 그 다음에 20식 반반 정도 아마 이렇게 배분을 했던 것 같아. 그러면 그때는 동태탕이 이 투가리에 5,000원이었었어요. 근데 제가 투가리도 조금 큰 투가리, 그리고 게르마늄 투가리라고 그래서 얘가 잘 안 넘쳐. 투가리도 좋은 투가리를 쓰는 거야. 아, 그래. 손님들이 5,000원짜리 드시러 오면서 대우받는 느낌을 좀 받게 하자. 그래서 투가리도 좋은 거. 밑에 반찬이 아마 4개인가 5개 딱 나갔는데 그것도 전부 제가 그릇을 저 홍대에 아주 유명하신 선생님, 교수님이 운영하시는 이천에 있는 어느 도자기 가서 제가 구워왔습니다. 그렇게 먼 배짱으로 동태탕이면 그냥 동태탕답게 팍팍 끓여 나갔으면 양은 냄비다가 하고 그냥 플라스틱 반찬 그릇에다가 반찬 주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지금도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점심시간에 여러분 109평이 3바퀴 돈다고 그러면 이해하시겠어요? 덮버선을 2개, 3개 신고 뭐 어쩌고 저쩌고 발바닥이 정말로 불난다라는 거를 저는 느껴봤습니다. 근데 한 달 장사하고 나니까 전순이 돈 못 벌겠어 생각이 딱 들어요. 그거 왜 그럴까요? 지금은 물론 식당을 크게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그때는 크게 하는 게, 그리고 이왕이면 여기가 이제 어떤 지역이 사무실이 많은 밀집 지역이니까 한 번에 들어와서 먹고 나가니까 좀 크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식당을 하신다라고 하면 홀 손님도 조금 받고 배달도 해야 되고 테이크아웃도 해야 되고 거기다가 저같이 밀키트로 만들어서 온라인 판매도 좀 하고 이렇게 골고루 다 해야 돼. 지금은 보니까. 그래야지 이게 매출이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나와서 이게 합산이 되지. 자리가 주는 여건이 아주 좋으면 관계가 없을 수도 또 있어요. 배달 안에. 저희도 아마 여기 구암동에서 지금 18평짜리 식당 아들하고 하면서는 저희도 배달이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런데 다 저희들도 배달 상품으로 올라는 있지만 저희는 배달비를 깎아주고 이건 안 했어요. 체인점이 아니지만 워낙 재료비의 그 원가가 세기 때문에 배달비를 막 내가 부담해가면서까지 지금 동태 한 그릇 지금은 10,000원이잖아요. 9,000원, 10,000원. 저희는 9,000원 받았거든요. 9,000원 받아갖고 배달비 주고 뭐 나고 안 남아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왜? 아유, 우리 집 동태탕 맛있거든. 이런 마음이겠죠. 그 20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그게 다르다. 근데 지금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식당을 하고 싶으시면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내가 가고자 하는 이 식당의 컨셉이 뭐냐? 밥집이냐? 응? 아니면 그냥 밥도 먹어가매, 술도 좀 한 잔 먹어가매, 이런 집이냐? 그래서 그냥 누군가가 오면, 특히나 저같이 이제 아주머니가 주인이다 그러면 남자분들이 오면 같이 농담도 좀 조금 해주고 너스레도 좀 떨어주고, 그러다 보면 남자분들은요 100% 술 한 잔 먹으라고 그래요. 술 먹을 수 있어요? 따라주는 술 같이 먹을 수 있어요? 그거 할 건지 안 할 건지. 니네들끼리 먹어. 나는 갖다 주는 사람이야. 나는 맛있게 만들어서 갖다 줄게. 너희들끼리 맛있게 잡수세요. 이렇게 할 배짱이 있으신 건지. 또 남자분들이 내가 남자야, 남자가 사장이야, 여자들이라고 안 그럴 것 같아요? 여자들도 그렇게 해요. 여자분들도 오시면 아이고 사장님 더운데 고생하십니다. 맥주 한잔 하세요. 오후 시간 언제쯤 나세요? 밖에 나가서 우리 커피 한잔 해요. 여자들도 이거 해요. 제가 그래서 둔산동에서 40대에 109평짜리 식당을 차려놓고 저를 찾는 거예요. 당연히 점심시간에 3바퀴 도는 집에 제가 가서 대통령 할아버지가 오셨다고 가서 인사하겠어요? 인사만 하고 나오지요. 거기서는 예를 갖춰서 그 손님이 원하는 그 무엇인가를 해줄 수가 아무것도 없어. 예만 갖춰 인사만 하고 나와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남자들이 꼭 저녁에 오면서 둘이 들어가면서 저희들도 이제 한 20명 들어가는 방이 룸이 하나 있었어. 나머지는 다 오픈인데 거긴 룸이야. 20명 들어가는 방을 겨우 둘이 누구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들어가서 앉아가지고 기껏해야 동태탕 집에 저녁에 오삼불고기? 네. 황태. 황산불고기 저희도 했었어요. 저녁에 술안주 하라고 황태하고 삼겹살 주물럭 해주는 거. 그거 하나 시켜놓고 사장님 모시라고 그래서 같이 내가 우리 과장님 모시고 왔는데 여기서 같이 입하고 떨었으면 좋겠고 같이 호호하 해줬으면 좋겠고 술도 한 잔 먹고 따라줬으면 좋겠고.
그거를 원하는 거예요, 남자분들은. 근데 제가 그걸 하게 생겼어요? 안 하게 생겼어요? 제가 거기서 기겁을 하는 거예요, 속으로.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 여기가 밥집이지 <laughs> 술집이야? 아우, 야, 술집으로 가. 그러니까 제가 거기서 그냥 얘만 갖추고 나와버리는 거야. 그러면 제가 거기서 식당을 성공시키려면 매니저를 둬야 돼요. 매니저를 둬서 저런 애들이 찾으면 야, 가서 해라 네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하기 싫은 거야. 그리고 저거는 좀 합당하지가 않다고 생각을 내가 한 거야. 여기 밥집인데, 예? 동태탕 황태탕 밥집인데 왜 밥집에 와서 저렇게 후카시를 넣지? 아니 그거 할 때 많잖아, 나가서 다른 데. 그래서 제가 그걸 다 커트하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또 홀에 또 사장을 찾아요. 한 3시쯤 되면 이제 우리 홀에 전화가 오면 이제 뭐 홀 언니들이 뛰어가서 받잖아요. 사장님 찾는다는 거야. 그 처음에는 못 모르고 뭐가 나하고 용무가 있는 줄 알고 제가 받잖아요. 사장님 언제 시간 되냐요? 언제 시간 되세요? 왜요? 커피 한 잔 하려고. 죄송해요. 제가 오늘 시장도 가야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 야, 홀에서 나를 찾아야 될 전화가 올 일이 없다. 이 홀 전화로 나를 찾아야 될 일이 올 일이 없다. 홀로 나를 찾걸랑 나는 무조건 외출 중이라고 해라. 그 전화를 안 받는 거야. 그럼 그 다음에 밥 먹으러 와서 그 얘기 꼭 해요. 나는 어떤 놈인지도 모르는데 전화 온 사람이. 아우 사장님은 왜 오후에 이렇게 어디 가시느라고 바쁘세요? 아, 네가 전화했구나. <laughs> 이렇게. 그래서 세상 살이가 남과 여입니다. 동네에서 10평짜리 장사를 하더라도 내가 그것을 받아줄 수 있을 장사를 할 것인지 아니면 나는 그냥 오롯이 맛집으로 만들기 위해서 식당을 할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잘 구분할 수 있어야 식당을 좀 오픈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나고 보니까 왜 사람들이 식당 하면 힘들어, 힘들어, 어려워, 힘들어, 힘들어. 그렇게 그래서 이 노동으로 하는 게 힘들다라고만 사람들이 표현을 했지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감히 정말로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 만에 그거를 느끼면서 이야, 돈 벌기 틀렸네. 야, 몸이 부셔지도록 일은 많은데 재미는 있는데 돈을 못 벌겠네. 근데 저런 것들을 대응을 해줘야 <laughs> 돈을 벌 텐데 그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회생활 자영업으로 살아간다라는 게요.
변수가 참 많아요. 저는 이제 부동산을 하면서 다른 사람의 직업을 보게 됐잖아요. 부동산을 하면서 많은 직업군의 사람들을 만나고 그분들의 원하는 가게를 얻어주면서 그 직업에 맞는 무엇인가가 뭐가 필요한지 이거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자영업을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분들 발품 팔고 다니세요. 이론으로 배우는 공부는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론으로는 우리 시니어들은 머릿속에 너무 많아요. 너무 생각이 많으면 발걸음 안 떨어지는 거 아시죠? 다음에 또 순희 씨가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